자나 반갑습니다. 찬님입니다. 오늘은 팰월드에서 건축물을 이용하여 여러가지 아이템들을 무한으로 복사하는 복사버그, glitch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거두절미하고 한번 어떻게 하는지 보러 가보도록 하죠. 자, 저는 오늘 건축물을 이용한 복사버그를 사용하기 위하여 그 건축물을 짓기 위해서 필요한 자재를 가지러 제 자재들이 모여있는 창고 거점으로 잠시 이동을 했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필요한 자재들이 속해 있는 건축물을 찾아야 돼요. 예를 들어 폴리머가 필요하다. 그러면은 폴리머를 많이 가지고 있는 전기화로, 아니면은 난 다른 게 필요하다. 금속 조개가 필요하다면은 이런 대형 컨테이너, 이런 컨테이너 같은 거를 이렇게 한번 지어주신 후에 취소를 하면은 쉽게 재료 아이템을 준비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준비를 하셨다면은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다른 거점으로 이동을 해보았어요. 원래라면은 그냥 거점에서도 이용이 가능하지만 여러분께 좀 더 직관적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아무것도 없는 평지 거점으로 이동을 해보았답니다. 여기에는 저렇게 수납장 하나만 존재하고 있답니다. 이제 이 수납장 안에 저희가 복사할 아이템을 넣어주고, 원래라면 이렇게 건축물을 지었을 때 상자에 있는 아이템을 사용해서 건축물을 짓게 되고, 이걸 부수게 되면 방금과 같이 이렇게 인벤토리로 들어오죠. 저희는 이걸 이용해서 오늘 복사 버그를 할 거랍니다. 건축물의 청사진을 켜고 거점의 가장자리, 요 가장자리에 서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소재가 부족합니다 라는 말이 뜰 때 살짝 움직여서 이 위치에서 이 거점을 나가면서 건물을 지어주시면 돼요. 자, 아슬아슬하게 걸쳐서 지으면서 나가줍니다. 아. 자, 그러면 나무 상자에는 철이 그대로 백 개가 있지만 컨테이너를 부수면 없던 철이 백 개 생기게 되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컨테이너를 들고 경계선에서 나가면서 지어주면 철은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새로운 철을 만들 수가 있답니다. 이 버그는 가장자리에 서서 놓는 타이밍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 번 도전하셔서 복사를 성공적으로 하시길 바래요. 자, 이렇게 건축물과 거점의 경계를 이용해서 아이템을 무한으로 증식시키는 글리치, 버그를 알아보았고요. 시간이 조금밖에 없어서 아이템이 조금 필요하신 분들은 유용하게 짜잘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버그일 것 같아요. 그리고 앞서 말한 것처럼 자신이 원하는 재료가 포함된 아이템이라면 전기화로든 작업 라인이든 방금 같은 컨테이너든 청사진을 설치하고 팔들이 작업을 해서 건축하는 건축물이라면 어떤 건축물이든지 복사 가능하니까 테두리에 잘 비벼가면서 건축을 하여 해체하고 재료를 복사해 보도록 합시다. 참고로 영상은 일 점 사 점 일 버전 기준으로 제작되었고요. 안 되시는 분들은 똥손이라 안 되는 거니 여러 번 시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방법은 싱글과 멀티 어디서든 가능하답니다. 찬님이었습니다. 찬바.